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TN 기업경제센터장 김수헌입니다. 자, 카카오의 SM엔터 주식 시세 조종과 관련해서 오늘 아침에 검찰이 김범수 창업자, 카카오 창업자를 소환한다는 뉴스가 일제히 전해졌습니다. 자, MTN 취재팀하고 제가 이번 사건과 관련해서 수사 내용과 관련한 문건을 단독으로 입수를 하였습니다. 자, 금융감독원의 특별사법경찰관과 검찰이 관련자들을 조사를 하고 또 압수수색을 통해서 확보한 증거물을 분석을 해서 구속영장을 어떤 내용으로 청구하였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러한 자료들입니다. 저희들이 이번 주 목요일에 업로드한 영상에서 카카오와 사모펀드가 시세조종 공모 결탁을 한 것으로 보인다는 내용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 문건에서 그런 사실이 또 확인이 되었고, 카카오와 카카오 엔터 외의 다른 계열사까지 동원한 사실이 또 드러났습니다. 또 물론 시세 조종을 했다는, 시세 조종을 지시한 구체적인 정황까지 이 자료에 나타나 있습니다. 자, 그러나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수사기관의 조사에서 드러난 내용이고 재판을 통해서 확정된 내용은 아니라는 사실을 참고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자료 화면을 보시면서 저희들이 단독 입수한 자료 내용을 바탕으로 하여 좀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는 올해 초에 SM 인수를 추진하기로 내부 수뇌부 회의에서 결정이 되었습니다. 애초에 카카오 계획은 대주주인 이수만의 지분을 인수한 뒤에 카카오 엔터를 공개 매수하여서 경영권을 장악하는 그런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다 아시는 것처럼 하이브가 참전을 하게 되죠. 근데 이수만은 자기 지분을 하이브로 넘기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하이브는 이제 SM 주식에 대한 공개 매수에 돌입을 하게 되죠. 카카오 쪽에서는 비상이 걸리게 되죠. 이렇게 되면 SM 경영권을 하이브로 넘겨주게 되는 꼴이 되니까 카카오로서는 어떤 대책이 필요했던 겁니다. 자, 그래서 하이브는 SM엔터 공개 매수를 주당 12만 원에 올해 2월 10일부터 2월 28일까지 실시한다고 공시를 했는데요. 그 이후에 이 원아시아파트너스라고 하는 그 사모펀드 운용사 경영진하고 카카오의 그 배재현 CIO, 이번에 구속되었습니다. 영장이 발부되어서 이 배재현 투자총괄 대표 CIO가 만나서 공모를 하게 됩니다. 하이브의 공개 매수를 저지하기로 공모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방법을 구체적으로 사용하였느냐? 자, 2월 17일부터 17일까지는 원아시아 파트너스하고 헬리오스 1호라고 하는 그 원아시아가 만든 사모펀드가 주식 매수에 나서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 당시에 11만 원대 그 SM 그 주식을 12만 원 이상으로 끌어올리고 또 그 주가를 좀 안정적으로 유지시키기 위해서 고가 매수 주문, 또 물량 소진 주문, 또 그리고 종가 관여 주문을 한 300여 회를 실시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뭐 고가 매수 주문이라든지 물량 소진 주문이라든지 아니면 막판에 그 종가 관여 주문은 우리 시세 조정을 하는 대표적인 수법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공개 매수 마감 하루 전인 2월 27일에는 그레이고라고 하는 회사가 등판을 합니다. 이 그레이고라고 하는 회사는 원아시아하고 카카오엔터가 공동으로 투자를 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그레이고의 그레이고 명의 계좌로 주가를 이제 끌어올리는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이 2월 27일 날, 그러니까 공개 매수 마감 하루 전에 SM 주가가 장중에 12만 원 밑으로 떨어지니까 오후 3시 이후에 이 그레이고 계좌를 이용을 해서 역시 고가 또 이제 물량 소진, 종가 관여 주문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공개 매수 마감일이죠. 2월 28일 날 이제 카카오하고 카카오 엔터가 등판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공개 매수 기간 중에는 원아시아와 원아시아가 만든 그 펀드가 등판을 하고, 공개 매수 마감 하루 전에는 원아시아와 카카오엔터가 공동 투자한 회사가 등판을 하고, 이제 공개 매수 마감일인 2월 28일에 카카오하고 카카오엔터가 등판을 합니다. 그래서 장 초반에 공개 매수 마감일 날 장 초반에 주가가 12만 원 이하로 떨어지니까 배재현 CIO가 밑에 사람들을 시켜서 12만 3천 원까지 빨리 만들어 놓으라는 지시를 하게 됩니다. 그날 고가 물량 소진 주문을 한 180여 회 실행한 것으로 검찰 조사 결과 나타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 카카오 엔터라는 이 회사가 그날 공개 매수 마감일에 모 증권사에 계좌를 긴급하게 개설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증권사 직원에게 지시를 합니다. 본사에서 SM 주가를 바치고 있다. 그러니까 너희들도 시세를 받쳐가면서 매수를 하고 마지막 그 종가 시간대 남은 자금을 다 쏟아부어라. 뭐 이런 식으로 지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공개 매수 기간에 주가가 어떤 패턴을 보였느냐면요. 자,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자, 이게 하이브가 공개 매수 가격으로 제시한 그 12만 원대 이게 선이고요. 자, 공개 매수 시작한 2월 10일에는 이렇게 12만 원 밑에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었는데 조금씩 이제 스물스물 주가가 이렇게 오르게 되고 2월 16일, 17일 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원아시아가 만든 그 사모펀드를 동원을 해서 주가를 이렇게 12만 원 이상으로 이렇게 훅 끌어올립니다. 근데 그 이후에 이제 주가가 주춤주춤 하면서 12만 원 밑으로 이렇게 터치를 하게 되니까 이렇게 2월 28일 날 카카오하고 카카오 엔터가 나서서 고가 매수, 물량 소진, 종가 관여 주문을 통해서 주가를 12만 원 이상으로 이렇게 훅 끌어올리게 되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 하이브의 공개 매수는 실패로 끝나게 된 것입니다. 자, 이번에 검찰과 특사경이 조사를 하는 과정에서 관련자들은 다 혐의를 부인을 했습니다. 그러나 검찰은 이번 사건은 사모펀드와 결탁을 해서 은밀하게 시세 조종을 통해서 경쟁자의 어떤 합법적인 그 공개 매수 M&A를 방해함으로써 시장 질서를 아주 심각하게 훼손하고 투자자들에게 어떤 그 시장에 대한 그 신뢰를 하지 못하게 한다든지 어떤 투자 피해를 입게 한 사건으로 검찰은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임직원뿐만 아니라 계열회사를 동원한다든지 또 사모펀드와 공모를 했다든지 심지어 그 로펌하고도 로펌까지 동원을 해서 시세 조작에 나선 사건으로 그렇게 보고 있는 것 같고요. 관련자들이 그 조사를 받을 당시에 뭐 카톡이라든지 어떤 주고받은 그 어떤 통화 기록을 뭐 선별적으로 삭제를 하고 또 증권사 직원한테 금감원에서 감독원에서 조사를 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답변하라는 어떤 가이드라인을 제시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자기들이 지시한 내용과는 달리 답변하게끔 그 가이드라인을 제시를 했다는 거고요. 또 뭐 심지어 그 허위의 어떤 증거 자료를 생성을 해서 그 수사기관에 뭐 제출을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뭐 피의자 중에는 뭐 자본시장법 위반하고 또 뭐 위증으로 과거에 뭐 벌금형을 선고받은 경력자도 뭐 있다고 합니다.
저희 그 MTN 영상을 통해서 그 사모펀드하고 공모를 한 혐의가 우리가 판단하기에 좀 합리적으로 의심할 부분이 있다는 내용, 그리고 어떠한 근거에서 우리가 그런 판단을 하는지를 방송을 내보내드렸는데, 저희가 단독으로 입수한 그 수사기관의 그 관련 자료를 통해서 그런 사실이 또 확인이 되었고, 저도 개인적으로는 카카오 정도의 기업이 이렇게 검찰 수사에 의해서 시세 조종을 한 혐의로 투자총괄 대표까지 구속되는 사태에 이르게 된 점에 대해서는 뭐 개인적으로는 솔직히 뭐 안타깝고 또 한편으로는 좀 뭐 화가 나기도 하고 뭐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건 제가 말씀드린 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검찰의 수사, 조사 그 내용이기 때문에 또 카카오 쪽에서 뭐 법률 대리인을 통해서 어차피 기소되고 재판이 진행되기 때문에 뭐 재판 결과를 지켜봐야 되겠고, 검찰 수사 결과를 기초로 해서 저희들이 뭐 파악한 내용을 말씀드리는 영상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